쌍곡선이 있어요. 그리고 꼭지점 좌표 중 x가 음수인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대요. 그럼 그림을 좀 그려봐야겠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x축 그리고 여기 y축 이렇게 있고, 일단 점근선의 방정식 먼저 구하면 좋겠죠. 그럼 점근선 방정식은 지금 a가 2인 거잖아요. 이거 제곱이니까 1이고 b는 1. 그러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가 점근선의 방정식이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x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대략 뭐 이렇게 올라가는 녀석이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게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Y는 2분의 1x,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은 이게 0 되는 값, 여기 2 넣으면은 이게 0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딘가 2,0이 있겠죠. 그리고 요거 점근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간 녀석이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다음 꼭지점은 얘가 마이너스 2인 거죠. 0 넣으면 성립하니까요. 그래서 걔도 따라가면은 뭐 요렇게 뭐 대략적으로 생긴 녀석이겠죠. 마이너스 2,0 여기 꼭지점. 그리고 얘를 중심으로 하는 뭐 원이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대요. 원을 좀 나중에 그리고 점 3,0을 지난대요. 그럼 3,0은 한 이쯤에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3,0. 그럼 얘를 지나고 원에 접하는 두 직선이 있대요. 그럼 아까 원이 이렇게 있었는데 뭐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 지금 요렇게. 그리고 뭐 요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고, 근데 그 직선이 쌍곡선과 한 점에서 만날 때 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원을 좀 그리면서 생각해 볼게요. 여기 원이 지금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지금 요렇게 여기 중심으로 한 원이 있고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긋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 접하고 얘도 뭐 요렇게 돼서 여기서 접하게 되는 거죠. 요렇게 접하게 되는 두 직선이 있는데 여기 쌍곡선이랑 한 점에서 만나래요. 그럼 여기 한 점에서 만나잖아요. 맞죠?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점근선이니까 만약에 이 직선이 기울기가 이 점근선의 기울기보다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뭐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혹은 더 빠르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여기 만나는 점 말고 한 개에서 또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원이 더 커졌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접하면은 올라가다 여기서 만나잖아요. 여기서 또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럼 만약에 원이 작아졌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면 이렇게 여기 한 개에서 만나는데 가다가 또 여기서 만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 개에서 만나려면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얘랑 동일해야 되는 거죠. 이 점근선의 기울기랑요. 그래야 요 점에서 만나고 요 직선은 쌍곡선이랑 또 안 만나잖아요. 요렇게 쌍곡선 요렇게 따라가니까요. 맞죠? 아, 그러면은 우리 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를 알 수 있는 거죠. 얘의 기울기는 2분의 1, 그리고 지나는 한 점 나왔잖아요. 아, 그래서 이 선은 y는 기울기 지나는 한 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이 식은 정리하면은 x 마이너스 2y 빼기 3은 0이 되는 거죠. 여기 2 곱하고 이렇게 이항한 직선의 방정식 지금 이렇게. 그리고 이 원 여기 접하니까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면 되잖아요. 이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90도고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점과 요 점, 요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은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반지름 길이 R은 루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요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잖아요. 그럼 1의 제곱 더하기 빼기 2제곱 하면 5, 그리고 절대값 요 지난 한 점을 여기 xy 대입하고 절대값 씌운 거죠. 그럼 빼기 2, 0 넣고 절대값 씌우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루트 5분의 5가 되어서 루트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루트 5, 답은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